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연애고수TV 송미정입니다. 오늘 하루도 많이 웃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요, 남자들이 경험한 잠자리 최악의 여자에 대해서입니다. 사례 모임이에요. 모임에 가서 남자분들한테 자기들이 경험한 걸 얘기해달라 했더니요, 줄줄이 사탕처럼 최악의 여자들을 얘기해 주더군요. 대부분 고개가 끄덕여지는 상황이었고요. 말을 듣다 보니까 남자들도 여자랑 자는 게 항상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재수없는 여자였다 라는 생각까지 드는 잠자리도 있었다고 하네요. 특히 연인이 되기 전에 호감 정도의 단계에서 잠자리를 한 사례 중에는요, 거의 절반 정도 별로였다 라는 평이고요. 그 중에서 또 10% 정도는 최악의 여자였다 라고 얘기하더군요. 이번 동영상에서는 남자들이 많이 이야기했던 내용 중에서 공감되는 것들을 추려서 사례로 모아봤습니다. 아마 남자 시청자분들 고개 끄덕이시는 분들 많을 겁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술 먹고 관계하면서 오버히트하는 여자입니다. 알코올의 힘을 빌리는 건 로맨틱한 분위기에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뭐든 과한 건 좋지 않은 법이죠. 그런데 첫 잠자리에서 술에 잔뜩 취해가지고 관계를 갖던 중에 욱욱 하고 입에서 분비물을 토해내는 여자, 최악의 경험이겠죠. 서로 취한 상태였는데 하다 말고 여자 토사물을 치우느라고 속이 메스꺼려 죽을 뻔했다는군요. 자기가 토한 줄도 모르고 입 벌리고 널브러져서 자고 있었던 여자의 모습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답니다. 당연히 그날로 굿바이였죠. 두 번째, 잠도 못 자게 하면서 밤새도록 하고 또 해달라는 여자입니다. 처음에는요, 여자가 잠자리도 좋아하고 테크닉도 뛰어나서 좋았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끝도 없이 밤새 하자고 요구하더랍니다. 두 번, 세 번까지는 남자도 좋았지만 이제 그만 자자고 다음에 하자고 해도 막무가내로 덤비더래요. 그날도 네 번이나 하고 더 이상 손가락 들 힘도 없어서 자고 있는데 여자가 깨우더니 다짜고짜 입으로 세우면서 또 하자고 덤비더랍니다. 그 순간, 아, 이 여자랑 계속 만나다가는 내가 제명에 못 죽겠다 싶은 마음에 다음날 손절했다는군요. 여자랑 만나는 한 달 동안 무려 5kg가 빠졌대요. 물론 여자의 현란한 밤기술이 가끔 그립긴 하지만 그렇게 성욕이 강한 여자는 처음 만나봤고 다시 만나고 싶지 않은 최악의 여자랍니다. 세 번째, 성기에서 냄새가 심한 여자입니다.
여자들의 그곳은 안으로 들어가 있고 분비물도 나오기 때문에 사실 염증이 잘 생기기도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관리에도 신경 쓰고 냄새를 없애기 위해서 샤워코롱도 뿌리고 여자들은 열심히 씻습니다. 그런데 체질적으로 그런 것인지 염증이 있는데 치료가 안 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아주 냄새가 심한 여자를 만났답니다. 표현하기 민망한 아주 고약한 냄새가 났을 거예요 아마. 그런데 여자가 자기 냄새는 못 맡는 것인지 <laughs> 남자한테 아래를 애무해 달라고 하더랍니다. 거절할 수가 없어가지고 숨도 안 쉬고 잠깐 해줬는데 미치겠더래요. 할 마음이 싹 달아나서 오늘은 하지 말자고 하고 그냥 나와서 그날로 굿바이 했다네요. 네 번째, 남자 거기를 너무 막 다루는 여자입니다. 남자는 고환을 손바닥으로 살짝 감싼 뒤에 부드럽게 어루만져줘야 기분이 좋아질 텐데 장난감인 양 함부로 만지고 깨무는 여자였다고 해요. 혹시 상처라도 날까봐 남자는 마음도 불안하고 여자의 그런 행동을 보니까 천박하다라고 느껴져서 다시 만나고 싶지 않더랍니다. 다섯 번째, 남자 거기를 비하하는 말을 하는 여자입니다. 아기 고추처럼 귀엽다거나 작은 바나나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여자입니다. 사실 남자와 그곳은 한 몸입니다. 크던 작던 어떤 모양이던 남자의 존재 그 자체입니다. 세상의 모든 남자는 자신의 그곳에 대한 프라이드가 강합니다. 반대로 열등감이 있으면 여자의 그런 말을 더 예민하게 받아들일 겁니다. 칭찬이라면 몰라도 조금이라도 비하하는 말은 절대 삼가야 합니다. 여섯 번째, 빨리 끝내고 내려가라 라고 말하는 여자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남자는 마치 자신이 성매매하는 남자가 된 듯한 느낌이 들어서 너무나 불쾌했답니다. 내가 잘 못해서 하기 싫은가 보다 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여자가 선수인가 싶더랍니다. 얼마나 잘하나 보자 라는 듯이 여자는 아무 노력도 안 하고 남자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남자도 아, 나도 너랑 하기 싫어 라는 마음이 들면서 중간에 그만 두었답니다. 설사 관계가 즐겁지 않아도 일단 마무리된 이후에 하고 싶은 말을 할 수는 있지만 관계 도중에 이런 말을 해서는 안 되죠. 일곱 번째, 엄청난 신음소리로 고막을 찢을 것 같은 여자입니다. 진실인지 거짓인지 몰라도 비명소리보다 크게 질러대는 여자들이 있다고 해요. 온 동네를 깨울 것 같은 우렁찬 신음소리를 내는 여자를 만나면 되려 욕구를 느끼지 못한다고 하네요. 오히려 손으로 여자의 입을 틀어막고 싶을 정도랍니다. 여덟 번째, 벌써 끝난 거냐고 물어보는 여자입니다. 남자들이 여자한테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이 뭐죠? 바로 토끼라는 말이죠. 그런데 남자는 시간도 적당했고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여자가 벌써 끝났어? 라고 이야기하더랍니다. 순간 자존심이 확 상하면서 여자 얼굴을 쳐다도 보기 싫더래요. 도대체 이 여자는 어떻게 해줘야 만족한다는 건지 선수를 만난 것 같은 느낌까지 들었다네요. 아홉 번째, 체위를 너무 자주 바꾸는 여자입니다. 아예 바꾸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너무 자주 바꾸는 것도 분위기 망칩니다. 여자는 자기가 잘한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건지 이것저것 시도는 하지만 막상 제대로 하는 것도 없더래요. 자꾸 맥만 끊어지고요. 그런데 이런 여자랑 하다 보니까 몰입도 안 되고요. 재미도 못 느꼈다네요. 10번째, 전희를 못하게 만드는 여자입니다. 남자는 여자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신의 흥분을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여자의 구석구석을 애무해주고 싶은데요. 빨리 들어오라고만 합니다. 이런 여자는요, 본인이 애무받는 걸 싫어할 뿐더러 해주는 것도 싫어합니다. 관계를 재미없게 만드는 여자였겠죠. 11번째, 자위도구를 가져오는 여자입니다. 하려고 하는데 여자가 다짜고짜 가방에서 그 도구를 꺼내더랍니다. 사실 저는 이런 경우를 들어본 적이 없어서 놀랐습니다만 연인관계에서 서로 합의하에 뭔가를 사용할 수는 있는데요. 처음 하는 잠자리에서 이런 행동을 하는 여자를 보면 아마 남자분은 기가 질렸을 겁니다. 아주 작정한 여자처럼 보이기도 하고요. 선수가 아닌 보통의 남자는 아, 여자한테 잘못 걸렸구나 라는 마음만 들었을 겁니다. 12번째, 속옷이나 제모에 너무 신경 쓰지 않는 여자입니다. 남자들이 원하는 건 기본을 지켜줬으면 하는 걸 텐데요. 특히 제모 이야기하는 사람 많더라고요. 제대로 정리 안 된 다리와 그곳을 보면 정나미가 뚝 떨어진답니다. 여자분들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13번째, 익숙한 사이도 아닌데 혼자 훌렁훌렁 옷을 벗고 침대로 가서 눕는 여자입니다. 남자는 아직 준비도 안 됐는데 여자가 옷이 불편하다면서 혼자 벗더랍니다. 그 순간 동네 목욕탕 아줌마 같은 생각이 들었다네요. 신비감이 없어진 여자는 남자에게 더 이상 매력적인 존재가 아니었을 겁니다. 여러분, 이상 남자들이 경험한 잠자리 최악의 여자 13가지 유형을 말씀드렸습니다. 아, 제가 듣기에도 이런 경우도 다 있구나 싶기도 합니다만 참으로 다양한 경험들을 하시는군요. 공감되는 시간 되셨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송미정의 연애고수 TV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안녕히 계세요.